이번 시간에는 한성 노트북 컴퓨터에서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하는 것, 메모리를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모델은 스파크 GTXX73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제품의 이름이 보스 몬스터입니다. 이름이 좀 웃기죠? 몬스터의 보스인가 보죠. 이 노트북은 이름 그대로 고성능, 괴물 같은 성능을 가졌다고 해서 이름이 이렇게 붙여진 것 같은데, 이 제품의 기본 메모리가 8기가입니다. 자, 지금 필자가 추가하려는 메모리가 4기가, 삼성 4기가, 이 메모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DDR3, PC3 메모리죠. 이 메모리를 추가하면 이 노트북의 메모리가 16기가가 되겠죠. 자, 본체 뒷면에서 여기 위쪽에 덮개가 있는데 이 덮개를 볼트로 풀어서 덮개를 분리합니다. 자, 덮개를 풀고, 자, 볼트를 풀고 이렇게 덮개를 위로 당겨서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트북의 내부가 보이죠? 좀 더 가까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부분이 램 슬롯, 메모리를 장착하는 곳입니다. 메모리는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한 개, 두 개가 장착이 되는 거죠. 자, 먼저 메모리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운 다음에 이 슬롯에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렇게 아래로 서서히 누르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다른 메모리도 이렇게 슬롯에 끼운 다음에 이렇게 서서히 누르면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메모리 덮개를 닫으면 되겠죠. 지금까지 한성 노트북 컴퓨터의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른 노트북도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